차 소리가 나는데? 아씨, 1층에 총이 없어. 아이, 개씨발. 너 도망갔어? 씨발. 총이 없어. 총이 하나도 없네, 어떡해.
아, 씨발. 나 살려줘. 준호야.
잠깐만. 나 가고 있어.
아, 씨발. 차에 치였어. 저 새끼야.
총이 없어.
기절 안에 살리고 있거든. 죽여, 죽여. 가서 죽여. 후라이팬으로 죽여.
총이 있어.
어. 16발밖에 없어. 걱정하지 말고 가. 살리고 있다. 확실해. 차 타서 차로 밀어, 그냥. 차 타, 차 타, 차 타. 차 타고 밀어. 차 타고 밀어. 어. 친구 밀어버려. 친구 밀어. 친구 밀어버려. 어, 됐어.
<laughs>
5번 자리에 앉아서 후라이팬 후들르면 돼. 5번 자리에서 후라이팬 후들려. 후들려, 후들려. 어. 후들려, 후들려. 응.
응?
다시, 다시.
나갔나 본데? 나갔어.
엎드려. <laughs> 가자.
<laughs> 잠깐만. <laughs>